네, 알투카라반 정비센터입니다. 앞서 영상에서 요 카라반 지금 브레이크 지금 현재 이제 다 정비가 끝난 상태고요. 보시면은 브레이크 슈 다 바꿨고요. 그 다음에 허브 베어링, 드럼 다 정비를 했습니다. 허브 베어링 역시 더 정품으로 다 교환을 한 상태고, 브레이크 슈도 다 정품으로 교환한 상태입니다. 보시면 차축 쇼바 마찬가지로 다 교환을 한 상태죠. 기존의 쇼바가 <clears throat> 자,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이게요, 이게 눌러도 안 눌러져요 지금. 이런 상황이라서 이렇게 고착돼 버리는 게 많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 부싱은 이미 다 갈라져 갖고 애들이 딱딱해요. 그냥 그대로 고착돼서. 그리고 브레이크 슈, 제가 말씀드린 부분 여기 요 부분이죠. 거의 이제 끄트머리에 다 왔죠. 이제 끝에 보시면 이렇게 조금 더 심하면 이제 이 드럼의 이쪽 면이 이제 갉아먹게 되죠. 그리고 보시고 이런 건 교환을 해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열이 이제 이게 앞면이고 이제 뒷면인데 뒤쪽이 더 이렇게 열이 채여요. 열이 채여서 <clears throat> 열이 채인다는 건 열이 누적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렇게 뜨거워졌다는 거죠. 자꾸 그 자꾸 뜨거워지면, 원래 뜨거워지는데 그 정도가 너무 심하면 이, 이 슈가 이게 떨어져요. 여기 지금 접착을 해놓은 요 부분이 떨어져서 그냥 홀라당 벗겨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를 정비를 하게 되면 한 열다섯 군데에서 열여섯 군데 정도 이렇게 전용 구리스를 발라야 되는 곳이 있어요. 예, 그거를 꼭 발라 주셔야지 얘가 원활하게 작동을 합니다. 원활하게. 상당히 여기 브레이크 조절 장치부터 이제 요 장치가 이제 되게 중요하죠. 우리가 이제 후진할 때 브레이크를 다시 리턴으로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. 후진할 때 브레이크가 작동을 안 하잖아요. 예, 알코사에서 만든 그 참 기술이 좋은데 그 장치가 여기 또 있죠. 그래서 요것도 중요한 거고. 자, 그럼 <clears throat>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이런 베어링, 예, 베어링이 아니라 스프링 다 교환해야 돼요, 이거. 이제 정비가 다 끝난 상태고요. 이제 이거에 대한 이제 간격 조정은 또 이제 케이블 조정은 다 합니다. 예. 케이블 조정 값이 보통 이게, 예, 매뉴얼상 삼 밀리미터거든요. 예, 삼 밀리미터의 오차를 주시, 줘서 작업을 해놔야지 됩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당연히 이제 보시면, 예, 허브 너트도 다 신품으로 교환합니다. 허브너트 신품. 이게, 이게 구형, 예, 썼던 거고, 이 재사용하면 원래는 안 돼요, 매뉴얼상. 그래서 이렇게 다 교환했을 때는, 어, 너트까지 다 들어있기 때문에 무조건 신품으로 교체를 하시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토크렌치로 정확하게 규정 토크로 딱 조으면 안전합니다. 예. 네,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부분만 정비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있는 overrun부터 시작되는 거예요. Overrun device부터, coupler부터 해서. 거기가 잘못되면, 어, 전체적인 게 다 엉망이 되는 거죠. 여기서 백날 이렇게 해봤자 의미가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 overrun device를 일 차 확인은 했고요. 걔 역시 지금 제가 이제 오버홀 정비를 하겠지만, 어, 일 차 확인을 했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지금 브레이크 쪽을 제가 분해를 해서 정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음, 브레이크 관련해서는, 어, 절대 미루지 마시고, 예, 전문적으로 정비를 잘 하는 곳에 가셔서 점검도 받고, 예, 정비를 하셔서 사고 없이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